대전목수 팀제이입니다. 오늘은 멀티샵 인테리어, 그러니까 빈티지 옷과 소품 등을 판매하는 곳입니다. 크게 작업 내용은 탈의실 만들고 슬라이딩 도어 설치하고 포장할 수 있는 작은 카운터 하나 만들기, 그리고 벽면에 나무 마감 이 정도? 먼저 벽 구조를 만들어주고 철거 후에 여기저기 상처난 벽을 일부 철거하면서 도장면을 잘 정리해줍니다. 벽이 완성되면 벽면 합판 마감 후에 슬라이딩 도어 설치 준비를 해줍니다. 원래 문은 막내가 다는 거니까 알아서 잘 달 겁니다. 카운터는 심플하게 만들어 달라고 주문하셔서 진짜 심플하게 끝내줬습니다. 아주 심플하죠? 그리고 도어를 달아주면 쓱 아싸, 아 너무 부드러워. 역시 멀티샵은 멀티플레이어 팀제이가 좀 하죠?